근데 우리도 이 시청자층을 세계로 넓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요, 방법이 뭔데요?
방법을 찾아냈어요. 저희가 K-팝 스타가 되는 거예요. 정말 유명해져.
어깨를 무릎이 안으로 들어올 때 오른쪽 어깨를 같이 워. 어.
어, 뭐, 어떻게 한다고요?
자, 어깨만 워.
잠깐만. 경기도 쿵터러러.
경기도 일부러 웃기려고 그런 거 아니죠? 어, 열심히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네, 열심히 한.
<gasps> 세상에.
어디요?
아니, 옷 짜자고 댄스 학원까지 온 거야.
K-팝이라고 아이돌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반인들도 다 하는 거예요. 조명 씨 겁내지 마세요. 그리고 강남 스타일의 싸이 그 알죠?
네.
그런 춤은 기본적으로 하나씩 다 알아둬야 돼요.
이루지도 못한 아이들의 불꽃을. Don't wanna fake it. 너를 알게 된 너 매일 기다릴 I got to make it. 어느새 알게 됐어. 매일 같은 식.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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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옵, 옵.
모든 게 궁금해 How's your day? Oh, tell me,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네.
네, 쌤, 제가 그 K-팝 스타가 되는
네.
네.
게 꿈이거든요.
네.
그래서 왔습니다.
네. 어, 네, 잘하셨어요.
잘 왔어요?
네.
선생님, 선생님 지금 시작해서 K-팝 스타가 될 수 있을까요?
<laughs> 냉정해.
괜찮아요. 저는 몸치 탈출 전문입니다.
아, 정말요?
네.
네.
안 되시는 분들은 되게끔.
왜요?
저희는 연령층이 굉장히 다양해요. 뭐 이렇게 아이돌이 되고 싶어하는 친구들, 아니면은 그냥 취미 삼아서 배우는 직장인들,
음.
아,
젊게 살고 싶어하는 어르신들까지.
아.
외국인들도 많이 온다던데 어떻게 알고 이렇게 다들 오는 거예요?
저희가 K-팝의 성지입니다. 보통 이제 만들 때 시즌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몇백 명씩 오기도 해요.
한 달에 몇백 명이요?
네네.
아니, 그럼 주로 어느 나라에서 제일 많이 와요?
많이 오는 거는 정말 너무 세계 각지에서 오셔갖고요. 일단은 어, 가장 가까운 곳에서 K-팝 가장 좋아하는 나라가 의외로
네.
아, 홍콩이요?
홍콩이고요. 홍콩에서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홍콩에서 제일 많이 오고요. 뭐 동남아시아, 그 다음에 호주, 유럽, 그리고 미국, 뭐 멕시코, 기타 등등, 브라질 뭐 등등 안 오는 나라가 없습니다.
음. 진짜 전 세계에서 오네요.
네, 맞아요.
거 봐요, 조명 씨. 이거 배워야 우리가, 에?
그럼요.
그러니까.
멀리서도 왔는데 지금 우리 같은 대한민국에서 오셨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요.
얼마나
예.
저희는 저희 쫙 위에서 왔거든요.
가까워요. 아, 아, 네.
네.
아, 그 대한민국 또 육지.
<laughs> 네, 자,
네네, 그쵸, 그쵸.
네.
예.
우리는 어차피 네.
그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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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됩니까, 쌤? K-팝 하면 비티에스 정도, 방탄소년단 정도 해줘야 K-팝
우리에게
그쵸, 그
아, 그렇죠.
아니겠어요?
저희, 저희 세계적인 스타 대, 그쪽이 가고 싶거든요.
지금 많이
아,
스타
얼버무린 것
그럼요.
가고 싶은 건 뭐지?
같은데
어, 그러면은 저희 외국인들이 비티에스 안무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사실 아이돌. 아이돌 아세요?
아이돌.
어, 한번 아이돌을 가볼 텐데, 음, 아이돌 안무가 어, 쉽지는 않아요.
기억이 안 나.
쉽지는 않은데, 어, 기억나지 왜?
아, 근데 선생님, 저희 선생님이 추시는 거 한 번만 먼저 보고 가면 안 될까요?
한번 볼게요. 좀 보면 안 돼요?
어, 보고 나서 과연 바로 될까요?
아까 그냥 한번 좀 맛보기라도 좀
네. 어, 어,
그래도, 예, 일단 선생님 하시는 거 한번 보고 싶어요.
보여주십시오.
아이돌 그 음악만.
어.
여기까지. 잠깐 썰 좀 풀게요. 나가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비티에스가 굉장히 국위 성향을 한다는 느낌이 든 게 여기 한국적인 춤이 많이 나와요.
오, 그래요?
그러니까 보면 알겠지만 아까 잠깐 봤지만 뭔가 막 얼쑤 막 덩기덕쿵 얼쑤 그
아, 아,
약간 타령, 약간
뭐가 돼요? 탈춤.
네.
아 탈춤. 네.
어, 아직, 아직 좀 몰라. 탈춤. 탈춤 뭔지 아시죠?
네.
아, 네네.
그래서 오히려 외국 사람들한테 어필이 잘 돼요. 그래서 저도 이제 외국인들 오면은 설명한 게 굉장히 한국적인 우리나라의 춤이라고, 그걸 아이돌이 여기 이 음악에 맞춰서 했기 때문에 더 사람들한테 우리나라 문화를 전달하는데 조금 이해도 빠르고 그렇긴 해요.
아, 음. 그래서 저 지금 요 앞에만 배웠는데 요거 약간 요 요거 있잖아요.
음.
요거 딱 요거 북한의 돌격 앞으로.
네. 오, 그렇지! 자, 무릎을 밖에서 무릎을 안쪽으로 돌려요. 워. 이때 어깨를 안으로, 안으로, 어깨를 무릎이 안으로 들어올 때 오른쪽 어깨를 같이 워, 어.
어, 뭐, 뭐 어떻게 한다고요?
자, 어깨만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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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어? 모르겠어.
오케이. <laughs> 자, 저는 한국말로 설명을 하고 있죠.
봐도 모르겠어.
자, 이거는 따로 외국 사람들 제가 항상 춤을 배우러 왔는데 가르쳐요. 노래 가르쳐. 덩기덕쿵 더러.
덩기덕쿵 더러러.
이 리듬을 알아야 돼. 덩에 차요. 시작.
덩, 기, 덕쿵 더러러.
덩, 뒤에 앞으로. 덕쿵 더러러. 오케이. 다시 한번 둘이서 시작. 덩, 둘이서만 해보세요.
덩,
아, 아, 이렇게, 아, 지금, 아.
덩기덕쿵 시작.
덩기덕쿵 더러러.
덩기덕쿵 더러러. <laughs> 다시.
<laughs>
일부러 웃기려고 그런 거 아니죠? 아, 열심히 하는 거야?
아니에요. 네, 열심히 한, 지금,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금.
막 화내는 거 아니지? 알겠어요. 아, 장난 아니에요? 눈빛이 막 타오르고 있어?
네. 네네.
그 다음에 헤이 나와요. 그러면 헤이 탈춤처럼 뒤로 가는 거예요.
헤이.
헤이 탈춤 생각하면 돼.
헤이.
자, 얼쑤. 그리고 뒤에 놓으세요. 발을 뒤에 놔요. 돌아서 앉으세요.
아이고, 아이고.
하나, 앉아보세요.
아, 진짜.
아우, 편하죠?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네, 자, 넘어진 김에 쉬어간다고 저희도 앉은
어때요?
네, 자, 앉아서
아,
김에 하면 조금 쉴까요?
좀.
앉을 김에 어떠세요?
네.
네, 아유.
어때요? 여기까지 배워봤는데.
아, 이게 아이돌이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군요.
그래서 비티에스가 유명한 것
네.
아, 비티에스요?
같아요.
그러니까.
비티에스뿐만 아니라 얼마나 유명한 아이돌이 많습니까? 엑소도 있고요.
그럼요.
비티에스 말고 또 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아이돌은 누가 있...
저희가 정말 많은 나라의 사람들을 K-팝을 알려드리다 보니까 취향이 조금 다 달라요.
음, 음,
이제 홍콩이나 뭐 필리핀 뭐 이런 분들은 제일 좋아하는 애가 거진 제이와이피 스타일.
음.
아,
귀여워, 깜찍해, 막 트와이스 막 있잖아요.
아, 아, 이거
트와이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렇지, 티티 막 이런 거 하고
네, 티티.
티티.
귀엽고 막 이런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어, 아, 동남아 쪽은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미국 스타일은 힙합 음악,
아,
아, 아, 대표적으로 누가 있을까요?
비티에스 뭐
아, 비티에스.
아,
비티에스, 그 다음에 블랙핑크. 블랙핑크 음악 자체가 약간 걸스 힙합, 힙합 음악이잖아요.
블랙핑크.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비티에스 그쪽은 그렇게 좋아하고, 그 다음에 브라질, 멕시코, 그 다음에 유럽 이쪽은 엑소 좋아요.
아,
엑소 엄청 좋아요.
엑소. 아,
아, 저희는 하게 되면 어느 쪽- 어디 어느 쪽에서 잘 먹힐까요?
근데 이제 하게 되면은 새로운 걸 파는 거죠. 아까 얘기한 사운드 이런 걸 파는 거지. 저는 어, 이런 얘기를 정말 그 북한 분들이 만약에 K-팝 아이돌 춤을 좀 기가 막힐 것 같아.
기가 막히게 만 명이 똑같이 쳐.
진짜.
만 명,
와, 막
아, 만명이 똑같아.
만 명이
눈물이 나고 막.
아리랑
만
그렇지, 그렇지.
공연하는데 다 똑같이 추고.
그치?
와, 대단할 것 같아요.
와.
그러면은 그 북한에서도 이런 체조나 어떤 춤 같은 문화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저희 어렸을 때부터 다리 찢기, 앞구르기, 뒷구르기를 다 해요.
와.
다 배워요. 안 했어요?
근데 이게 근데 체육의
안 해. 어.
네.
일환이지 춤을 위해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무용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좀 특이한 사람들이나 하고 싶은 사람들이 하지 이렇게
네. 네. 음.
어, 그러니까 그리고 저는 선생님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진짜 북한에서 태어나시지 않은 게 다행이에요.
네.
<laughs> 여기 모든 사람이 다 그렇습니다.
아니 뭐 아니 근데 특히나 사실 북한은 진짜 춤을 추겠다라고 하게 되면 내가 아무리 춤을 좋아해도요 춤을 출 수 있는 체격과 얼굴과 몸매를 갖추지 않으면 춤을 출 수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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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아, 그 개성을 만약에
개성을 그거보다는
개, 개성이 안 돼요.
본인이 하고 싶은 춤을 추고 이러면
아, 네.
네, 그렇죠.
못하게 하는 거죠. 지금 선생님처럼 수익 있게 막 이렇게 하면
어.
네,
어, 왜 술 먹고 저러고 왔냐고 이렇게 욕을 하는 거죠.
어. 어, 너무 그 중에 튀면 안 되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모두가
그렇죠,
그러니까
획일화,
그렇죠, 그렇죠. 어.
정해져, 정해진 틀 안에서 이제 춤을
일정하게만.
네, 저희는 아까 선생님 봤잖아요.
추거나 하고 싶은 걸 할 수.
이 동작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거 제일
어, 예.
그러면 선생님이 돌아다니면서 이 손끝과 이 팔 길이를 똑같이 쫙 맞춰줘요.
잘하죠.
그래서 이게 조금이라도 내려가거나 틀리거나 손가락이 누가 조금이라도 올라가면 이거 안 되는 거야. 진짜 똑같이 요렇게.
와.
음.
그런 분들이 아이돌 춤을 추면 얼마나 멋있을까?
네.
자, 쌤, 그러면 뭐 제일 요즘에 핫한 거, 제일 사람들이 많이
네. 네. 요즘에,
네.
하는 거 뭐가 있어요?
요즘에 핫한 게요.
네.
이 노래.
이 노래요?
지코, 아무 노래라는. 아무 노래 챌린지가 있어요.
아,
이게 굉장히 핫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보기 쉽고 그리고 신나고 하니까 요즘에 연예인들부터 일반인들까지 뭐 안 하는 사람들, 춤 쪽에 종사하지 않는 약간 핫한 분들도 요즘에 이 춤은 다 춥니다.
네.
그래서 제가 했잖아요.
아, 우리, 아, 어, 빨리, 저, 저, 예, 해볼, 해볼 거예요, 그러면.
어, 이거 빠지면 인싸가 될 수가 없어. 일단은 첫 번째요. 근데 어, 이거는 사실 신나게 추는 거지만 어,
그렇죠. 너무
네.
뭔가 사실은 신나지만 약간 스웩이 있어야 돼요.
신났어요.
아,
스웩은 또 뭐예요?
스웩, 스웩, 리듬, 스웩.
아, 꿀렁꿀렁?
아, 껄렁껄렁 추는 거?
그럼요. 그 느낌이 있어야
아, 꿀렁꿀렁.
네, 껄렁껄렁 하면 저거든요.
돼요.
약간,
아, 그래요?
네.
어, 그래서 뭔가 지금 춤은 뭔가 흥도 있어요.
형님. 네.
제가 봤을 때 흥도 있고 나쁘지 않아.
음, 음. 음.
근데 표현이 어, 과한데 정말 이게 쓸데없는 과함이 있어요.
예, 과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거를 담백하게 정말 포인트 있게 핵심을 찔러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럼 저만 자꾸 까지 말고요.
와.
좀
네.
아니, 자, 자꾸 눈이 가네.
옆에 분들 얘기 좀 해주세요.
희한하게.
아, 그래, 알겠습니다.
아, 진짜 제대로 찾아온 것 같아요.
아, 이분은 평가를 왜 안 합니까?
아, 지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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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좀 어땠나요?
왜냐면요.
예.
차라리 오히려 이렇게 깨끗한 분들이
그럼 전 더럽단 얘기예요? 말을 못하네.
아이고
아, 여기 못하겠네.
깨끗한 분들이 오히려 금방 배워요.
네. 아, 그래요? 아, 네.
어, 네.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너무 자기만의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세계가 독특하기 때문에.
네.
백지장 같은
어,
그렇죠,
사람들은 이게 너무 좀
그렇지.
그렇죠. 저
그림이 되니까.
그렇지.
정말 깨끗한 도화지 같은 사람이거든요.
그렇죠.
아,
예.
네, 네, 예.
맞아요. 그래서 오히려 하시면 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
아, 너무 기대돼요.
자, 일 단계부터 한번 배워볼까요?
네, 네, 좋아요.
그러면요.
어, 힘들어.
정말 그 선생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K-팝 이 댄스를 배우려면 체력이 기본인 것 같아요.
어, 음. 나 옛날에 북한에서 집단체조 진짜 몇 시간씩 연습하고 그랬었는데. 유성 씨 그거 알아요? 전 세계에 이런 한류 문화를 좋아해가지고 그 K-팝 동호회에 든 회원 수가 거의 일억 명 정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gasps>
K-팝이 이렇게 인기가 많으니까 이제는 뭐 패션, 뭐 화장품, 뭐 관광, 먹거리 등등 그리고 이 한류 문화가 거의 뭐 세계 여러 나라의 전 세계 사람들의 일상 속에 다 들어가 있는 거지 이제.
그렇지. 그래. 아유, 저도 북한에 있을 때 많이 들었어요.
어.
주로 트로트를 듣긴 했지만.
<laughs> 그치?
<laughs>
우리는 트로트, 나는 현이야 덕이 들었어요.
교-
너 나 좋아해, 나 너 좋아 이런 거 있어요.
저는 그런 거 안 들었고요. 저는 찰랑찰랑.
음. 아, 찰랑찰랑.
찰랑찰랑. 그리고 또 그거 있었잖아요. 바람 바람 바람.
아, 요거 바, 가사 개사해가지고 주체의 바람.
요거 이제 북한식으로 바꿔가지고 제의 바람. 그래서 애들이 대놓고 불렀던 기억이 나요.
어, 그치. 어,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최근에는 그 평양에 그 상류층 자녀들 대상으로 한국 그 K-팝 댄스를 가르쳐주는 학원도 생겼대요.
음. 그래가지고 요즘 북한에서 검열이 엄청 세졌다잖아요. 그 일공구 그룹바 알죠?
아, 그렇죠.
일공구 그룹바가 막
네. 드라마, 영화 보는 거 이제 붙잡는 그런 그룹바.
그렇죠. 예, 그 그룹바가 돌아다니면서 완전 심하게 단속을 하고 있는데 요즘 이렇게 암호로 얘기한대요. 야, 너 방탄배낭 매봤니? 이렇게 얘기한대요.
뭐 그게 무슨 의미?
방탄배낭 매봤니? 이게 암호인데 방탄소년단 좋아하니? 팬이니? 요런 얘기래요.
그렇게 하면 이제 검열을 피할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똑똑하네.
그렇지, 그렇지. 어. 아, 그렇지. 뭐, 뭐 보통 사람들이니까, 북한 사람들이.
네. 난 원래 방탄배낭 매봤거든요.
방탄배낭 매면 이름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방탄소년단?
아니.
그럼 뭐라고 합니까?
아미. I am 아미.
그게 뭐야?
아, 아미를 몰라. <laughs>
아미? 알미? 군대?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즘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그냥 노래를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 계산 없이.
한 번 더?
이따가.